저희뿐만이 아니라 여러 매체에서 말하는 감가는 대형 세단이 제대로 맞아줍니다, 여러분. 근데 그 맞은 와중에도 저희는 최고의 매물만 가지고 나온다는 거 항상 기억을 해주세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요, G80 3.3의 프리미엄 럭셔리 4륜 차량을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G80 같은 경우에는 2륜의 럭셔리가 제일 깡통이거든요. 제일 깡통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4,800만 원 정도에 4,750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 정도에 출고가 됐어요. 근데 이 차량은요, 등급이 프리미엄 럭셔리, 추가로 4륜 두 가지 옵션이 등급이 추가로 올라가게 되면 5,800만 원 정도의 신차 가격이 잡힙니다. 깡통이랑은 이미 1,000만 원 차이. 그런데 추가 옵션으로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아래는 반자율 주행을 가지고 약 150만 원 이상의 추가 비용이 더 들어갔죠, 지금. 그럼에도 1,660만 원 깡통 금액에 가져가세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빠르게 연락 주셔야 돼요. 왜냐면요, 이 차량 무사고입니다, 여러분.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당연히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는데요. 근데 진짜 용도 이력마저도 없어요. 깡통보다는 1,000만 원이나 비싼 차량이 여러분 지금 이 가격에 나오면 안 됩니다. 1,660만 원이에요. 현재 키로수는 약 16만 킬로가량을 주행을 했는데요. 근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왜 아직 안 끝났냐면요, 2열의 전동 시트. 제가 추가 옵션 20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아닙니다. 뒤에 이렇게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신차 출고가는 여러분 6천만 원이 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1,660만 원입니다. 외판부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용도 이력 없어요. 엔진 미션 하체 누유 없어요. 1,660만 원에 이 차량 소개하니까 앞에서 더 이상 질질 끌 필요는 없겠죠. 앞쪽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자, 앞쪽 봤을 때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방에 카메라, around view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에 반자율주행 레이더 판까지 반자율주행 지원을 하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전방 감지기 물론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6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봤을 때 끝쪽에 스크래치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깨진 부분 없고요. 그 사이드 리피트 끝쪽에 살짝 생채기 정도는 있어요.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됩니다. 자, 조수석 쪽 라인 깔끔합니다. 진짜 생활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들 보여지는데 영상에 담길 부분이 없을 것 같아서 이런 데 보면 진짜 잔생활 스크래치 살짝살짝 보이거든요. 네, 근데 뭐 까졌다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광택기로 밀면은 사라질 정도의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뒷타이어 60% 이상, 휠 컨디션 끝쪽에 스크래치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상시 4륜구동 차량의 견인 방법. 4륜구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4륜구동 자체가 등급을 올리면서 옵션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주셔야 되고요. 3.3의 H트랙, 여러분들이 당연히 생각하실 만한 전동 트렁크 당연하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뒤쪽에 넓은 트렁크 공간 보유하고 있고요. 아래쪽 보게 되면 방음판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랑 배터리가 이쪽에 위치한다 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운전석 쪽 측면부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쪽에 여긴 범퍼잖아요. 플라스틱인데 여기 진짜 잔 콕 있다. 콕. 작은 콕 하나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측면부도 한번 볼게요. 정말 끝쪽에 타고 내리면서 생긴 스크래치 이 정도 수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열 운전석 쪽 시트 컨디션 한 번만 딱 봐주시고, 네, 이 차량 뒤에서 가져갈 수 있는 옵션이 뭐뭐 있냐면요. 첫 번째는 리어 커튼, 전동 리어 커튼, 뭐 당연히 전좌석 오토 윈도우 이런 것들 한번 딸깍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딸깍하면 다 올라오는, 그러니까 오토 윈도우가 전체적으로 들어간다. 뒷좌석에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게 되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좌석 전동 시트가 되고요, 전좌석 열선 시트가 되고요, 전좌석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시트 컨디션만 확인 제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지금 너무나 깔끔해요. 그래서 바로 1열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1열에 탑승을 했고요. 여러분 이 G80 차량 같은 경우에는 DH에서 G80으로 넘어오면은 별로 바뀌는 게 없다라고 생각이 하시는 분들이 많고, 저도 실제로 뭐 크게 외관적으로는 바뀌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 큰 부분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G80으로 넘어오면 스마트 키가 이렇게 G80 전용으로 굉장히 예쁘게 바뀝니다. G80 스마트 키가 들어가는 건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이 차량은 옵션이 진짜 좋아요. 프리미엄 럭셔리가 안 그래도 옵션이 좋은 차량인데 반자율주행 추가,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돼 있습니다. 현재 제 눈앞에는 먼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옵션으로 들어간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현재 실키로수 16만 5,691km입니다. 키로수 확인해 주시고요. 이쪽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뒤쪽에 paddle shift까지 모두 다 포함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반자율주행, 차간거리 유지 기능 들어가 있죠. 반자율주행 가능하고 메모리 시트 당연하고요. 이 차량은 사운드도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요. 여기가 주차장이라 주파수가 잡힐지 모르겠네. 여러분 지금 여기가 주차장 끝쪽이 아니라 가운데라서 지금 주파수가 잘 안 잡혀요. 요거만 참고 좀 해주세요. 사운드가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4륜이라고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 블루링크 기능, 이쪽에 블루링크 기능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이쪽에 넓은 화면이 하나 들어가는데 요거보단 요게 중요하겠죠. Around view 기능이 포함이 된다는 점 굉장히 중요한 점입니다, 여러분. Around view 기능 포함이 되고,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 풀 오토 공조기 당연하고요. 아래쪽에 여기 보세요. 무선 충전 패드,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라고 봐주시면 되고, 2구 컵홀더 공간과 함께 말씀드렸죠. 이 차량은 전좌석 통풍 시트입니다. 전좌석 열선 시트, 전좌석 전동 시트예요. 그냥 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DIS 컨트롤러와 함께 around view 버튼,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뒤쪽에 리어 커튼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동 리어 커튼 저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열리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지금 이 가격에 사실 1600만 원대 G80 나오면 대부분 깡통이죠. 근데 저희는 지금 무사고 용도 이력 없습니다. 추가 옵션이 뒷자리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 컴포트 패키지, 제 눈앞에 반자율주행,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깡통 가격에 등급 한참 올렸고요. 추가 옵션까지 더 얹었어요. 1660만 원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여러분 정말 진짜 저렴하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는 이 가격에 못 가져가요. 어디서 이렇게 좋은 옵션의 차량을 1660만 원에 가져가나요? 저희 뭔차살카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혹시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www.뭔차살카.com이나 네이버에 뭔차살카만 치셔도 저희가 최상단에 나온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 차량 얼마에 구입하실 수 있는지 우측 하단에 총비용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